이렇게 해보세요. 제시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하루 건강하게 잘 지내셨는지요? 오늘은 힘을 빼고 여러분하고 편안하게 얘기를 하고 싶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하루를 마무리하고요. 지금은 꽤 늦은 시간이에요. 하루를 정리하고 내일을 생각하는데, 오늘 잠깐 어떤 얘기를 할까 생각을 하다가 머릿속에서 뚜렷하게 정리되는 게 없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힘을 빼고 그냥 마음속에 있는 인사말을 남기고 그렇게 하루를 마무리하자라는 생각으로 제가 앉았어요. 처음 이렇게 시작하겠다라고 생각하고요. 매번 영상을 찍을 때마다 그만두고 싶은 마음이 늘 생겨요. 네, 솔직한 마음입니다. 달리 특별하게 어떤 시나리오를 준비하거나 계획하거나 그렇게 한다기보다도요. 이런 얘기는 함께 나눠보고 싶다라고 하는 것이 떠오르면 제목으로 정하고 잠시 자리에 앉아서 이렇게 영상으로 여러분들하고 얘기를 하고 편집을 하고 올리는 그런 정도예요. 그래서 깊이적으로는 굉장히 얕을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만은 아마 그런 부족한 면은 있지만 아마 그대로의 어떤 제 모습이 또 드러나는 부분도 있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문학이라고 하는 것은 일종의 예술 같다라고 하는 생각을 저는 뒤늦게 했었고요. 그리고 그러한 문학은 모든 것이 창작이 바탕이 되어져야 하지 않나라는 생각도 했어요. 또 그 창작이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그 자신의 개성이라던가 아주 독창적인 어떤 매력을 담고 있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그걸 접했을 때에 느끼게 되는 그 공감과 힘이라는 게 굉장히 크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저는 잘은 모르지만 그렇기 때문에 예술의 영역에서 뭔가 감성으로 느껴지는 그 독특한 메시지의 전달이라고 하는 것이 굉장히 대단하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어떻게 보면 글을 쓴다라고 하는 것도 일종의 창작으로 볼 때 우리가 어떤 정해진 시간 내에서 무수히 머리를 싸매고 앉아서 뭔가를 끌어내려고 하는 그런 노력, 잔뜩 힘이 들어갔을 때 나오는 부분과 자연스럽게 이끌어지면서 만들어지는 부분에 분명 뭔가의 차이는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또 하게 되는 것 같아요. 가끔은 힘을 빼고 자연스러운 나의 모습으로 다가가고 싶은 그런 때가 있듯이, 글도 그렇게 힘을 빼고 뭔가 나의 창의력이 돋보이는 그런 글을 쓰게 된다면 참 좋겠다, 이런 생각을 가끔 하게 되는 경우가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이렇게 저는 중년을 훌쩍 넘어서 과연 나는 나만의 브랜드를 가진 그런 삶을 살고 있는가 라는 생각을 가끔 할 때가 있어요. 사회생활을 하다 보니까 내 마음과 같지 않더라도 맞춰주거나 또는 그닥 쏙 마음에 들지 않더라도 동조해주거나 또는 아닌 것 같은 부분에서도 강하게 아니다라고 말을 못한다거나 이런 부분을 봤을 때 나 혼자보다는 어우러져야 한다라는 부분에 대한 그런 강박관념이 있지는 않나 라는 생각을 가끔 할 때도 있어요. 그리고 그것은 나의 고유의 브랜드를 약화시키는 부분은 아닐까라는 생각도 할 때가 있죠. 나이가 점점 들어가면 모든 것에 무뎌지고 또 뭔가 더 단단해진다라고 생각을 했었던 것 같아요. 좀 더 어렸을 때는. 그런데 그렇게 되는 면도 있는 반면에 그렇지 않은 면도 훨씬 더 많다라는 것도 많이 느끼게 되는 것 같습니다. 뭔가 나만의 브랜드, 즉 나의 개성이 두드러진 올바른 그런 삶을 살고 있다라면 아마 그런 생각들이 글이나 문학에도 나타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지금 살짝 들기도 하는데요. 언어를 가지고 그걸 아름다운 문학으로 이끌 때 그것 자체도 정해져 있는 그 똑같은 단어와 똑같은 문자를 가지고 뭔가 사람들에게 전해져 오는 공감 자체를, 그 폭을 다르게 가져온다라는 것은 바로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문체의 독특한 브랜드의 힘이 아닐까라는 생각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아, 저도 언젠가 그런 글을 쓰고 싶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오늘은 뭔가 잠들기 전에 저도 힘을 쏙 뺀 상태에서 여러분들하고 인사를 나누고 오늘 하루를 마무리하면 좋겠다라는 생각에서 짧게 한번 영상을 담아봅니다.
천천히 하루하루 이렇게 저의 기록들을 쌓아 나가려고 하고 있습니다만, 이게 옳은 것인지 그른 것인지 또 어떤 방향으로 나아가야 할지 조금 조금씩 생각을 하면서 있습니다만, 뭔가 여러분들도 좋은 의견이 있거나 하면 언제든지 저에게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에게도 좀 참고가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들도 되는 것 같아요. 이렇게 찬 기운이 많이 돌고요. 또 사회 안팎으로 건강에 대한 관심이 많이 높은 이런 시기에는 보다 더 기본에 충실하고 또 자신을 잘 다독이고 살펴야 하는 그런 시기 아닌가 하는 생각을 갖게 되는 것 같습니다. 오늘 두서가 없는데요. 그냥 짧게 여러분들 만나고 싶었어요. 그리고 나는 잘 살고 있는 것일까? 나는 오늘도 나의 브랜드의 가치를 높이기 위한 어떤 한 발짝 나아가는 삶을, 그런 시간을 보냈을까? 이런 생각도 잠깐 했고요. 그리고 딱딱하게 어깨 힘줬던 거 좀 빼고 또 편안한 시간을 갖는 이런 시간도 우리에겐 참 소중한 것이 아닐까 이런 생각도 하게 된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들 감사하고요. 네, 오늘은 힘을 빼자라고 얘기를 하는 거라 힘내세요 라고 말하기엔 좀 못하지만 마음에 축 처져 있는 또 기운이 빠진 일이 있다면 그 기운 잘 도독여서 내일은 좋은 일이 있길 바랍니다. 여러분 모두 좋은 일만 가득하시기 바랍니다. 안녕히 계세요.